안녕하십니까. 세금 전문 닥터북, 저는 닥터코치 이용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사 강 시작합니다. 치과개원 세무, 세무신고 필독서 사 강 시작이고요. 사 강에서 다룰 내용들은 이 경비집계 월별 기초작업입니다. 자, 지난 삼 강 때 제가 이제 주요 경비에 관련된 내용들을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은 이제 그 경비들 말고 기본적으로 국세청이라든가 뭐 카드 매출이라든가 일반 기초적인 이제 경비들이 있습니다. 루틴하게 매월 나가는 경비들을 좀 적어서 모아 놓으셔야 되는데, 이제 카드 지출 같은 경우는 이제 신용카드사에서 받으실 거고, 나머지들도 어떻게 정리하는지를 살펴보고, 또 하나는 국세청에 이제 현금 영수증 지출 증빙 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내용을 처음에 개원하셨으면 잘 모르실 거예요. 이 신용카드가 아니고 병원 스태프분들이 이제 근처에서 뭐 식사를 하거나 이럴 때 현금을 사용하죠. 시재가 있을 때는. 그럴 때에도 현금을 사용하시면 경비 인정을 받지 못하니까 국세청 현금영수증 지출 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어떻게 발급을 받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것도 상세한 내용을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증빙 구분에 신용카드가 있고 현금영수증 지출 증빙이 있고 세금 계산서가 있고 계산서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세금 계산서와 계산서는 항상 수기가 아닌 전자를 활용하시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바로 이 이유죠. 자, 신용카드사는 카드사에서 매월 매월 홈페이지 들어가서 사용 내역을 엑셀 파일로 받아두시는 게 매우 좋습니다. 지금 이 내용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차피 세무사무실에서 다 작업을 하지 않겠느냐. 네, 하는 거는 맞죠. 하는 건 맞는데, 지난 시간에 어떤 말씀을 드렸었냐면 세무사무실에서 자료를 만들어서 세금 신고하시기 전에 일단 우리 병원 입장에서는 누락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점검에 대한 기초 데이터를 매월 모아 놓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사결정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월별로 이렇게 엑셀 파일로만 만들어만 놓으시면 돼요. 만들어만 놓으시면 사실상 원장님들이 하시기 힘드시면 저희 같은 경우도 의뢰 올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자료를 모아놔서, 자, 이게 그 우리 병원의 세무사무실 계정별원장하고 누락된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점검을 해달라라고 그 수작업으로 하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의뢰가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강조드리는 거는 그렇게 힘든 일이 역시 아니니 매월 엑셀 파일로 폴더로 만들어서 엑셀 파일로 좀 만들어 놓읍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것들부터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잘 아시는 신용카드, 신용카드 원장님 쓰시는 카드사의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뭐 매월 안 해도 뭐 상관은 없겠죠. 그런데 이제 매월 하는 습관을 좀 들이시자는 거죠. 엑셀 파일로 만들어 놓으시면 나중에 카드 지출한 내용하고 세무사무실 신고 부분하고 비교해서 혹시 누락된 게 있으면 이제 찾아낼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현금 영수증 지출 증빙인데 이 내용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제 그 다음에 보면 뭐 카드 그 발급하는 방법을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결국에는 이겁니다. 순수한 현금을 가지고 썼을 때 이 카드를 지출함으로써 국세청의 현금 영수증 지출로 사업자용 증빙 지출로 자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세금계산서 발행되는 거랑 동일하게. 그렇지 않으면 보통 이 카드가 없을 경우는 사업자 번호를 외워서 말씀하시거나 또 그것도 귀찮으면 그냥 현금으로 쓰시고 마는데 그, 그 국세청에서 들어가셔서 요 카드를 만들어 놓으시면 좀 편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역시 경비 누락 방지를 위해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매입업체 현금 영수증을 만약에 원장님께서 현금으로 주시고 현금으로 돈을 보내주셨어요. 뭐 백만 원 주고 무슨 물건을 샀습니다. 그런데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지 않고 현금 영수증을 발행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면은 이 영수증이 제대로 발행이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잘 아시는 세금 계산서. 다시 말씀드려요. 세금 계산서라는 거는 부가가치세 과세업자가 발행하는 거죠. 국세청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엑셀 파일로 만들어 놓으시고, 계산서, 면세업자죠. 뭐 우리 치과 같은 경우는 이제 기공료하고 또 뭐 폐기물 처리라든가 이런 어떤 면세업자들이 필요하겠죠. 이 계산서 역시 국세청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엑셀로 받으시면 돼요. 이건 역시 경비 누락을 방지할 수 있고 나중에 계산서가 발행이 됐는지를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비집계 중요성은 경비 누락을 점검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매입업체, 즉 세금계산서나 계산서를 발행하시는 그 업체가 제대로 발행을 했는지 여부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서 원장님이 다른 건 하지 마시고 매월 요 네 가지 정도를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그냥 보통 이렇게 많이 하세요. 연도별로 경비집계 폴더를 이렇게 만들어 놓죠. 뭐 이천이십 하고 폴더 만든 다음에 그 하위 폴더로 네 가지를 만드는 거죠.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지출증빙, 세금계산서, 계산서 이렇게 네 개. 그렇게 정리만 해놓으신 다음에 신고 들어가시기 전에 한 번만 보자는 겁니다. 근데 그 이걸 하시다 보면 두 번째 학습 목표에 이런 내용들이 있죠. 신용카드 지출이나 이런 부분들은 개인적으로 쓴 것들도 들어갔을 수 있고, 요 세 가지는 대부분 다 업무 관련됐다라고 봐야겠죠. 이 현금영수증 지출 증빙도 사업자용 증빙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업무에 관련된 거로 간주합니다. 그런데 신용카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보통 신용카드 쓸 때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내용이 너무 복잡해서 어떤 건 복리후생비인지 어떤 건 소모품인지 뭐 어떤 건 광고선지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그 그렇게 의문점이 많아지시면 결산을 못 하세요. 힘들어서. 그래서 저는 과감히, 과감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업무용과 가사비 두 개만 분류하세요. 그냥. 신용카드 내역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 어떤 건 업무용이고 어떤 건 가사비다. 이 두 개 정도만 간단하게 계정 과목으로 분류를 하고, 이것도 가능하면 하시고 시간이 많이 없다. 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카드 내용만 분류하세요. 어차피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한 번 더 봐야 된다면 굳이 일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우리 목표는 연도별로 집계 폴더를 만들죠. 그 다음에 월, 그, 요 네 개 폴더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상위 폴더, 하위 폴더는 네 개. 요로 들어가면 이제 월이 들어가겠죠. 열두 개가 나오겠죠, 파일이. 그렇게 만들어 놓고, 가능하면, 가능하면 정말 시간이 남으면 신용카드 정도는 업무용과 가사비 정도로 엑셀 파일을 메모하시면 되는데, 이거 역시 제가 보기에는 하실 분 별로 없어요. 없고, 마지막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소득세 신고할 때 세무사무실 계정별 원장과 더블 체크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이때는 별도의 엑셀 작업, 매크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세정, 어, 세무사무실 계정별 원장과 이 내용들을 다 비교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할 수 없이 원장님이 어떤 의뢰 작업을 하셔야 될 겁니다. 뭐 저희, 저한테 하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매크로를 만드는 그 업체에 부탁을 하셔도 되고, 매크로를 잘 하시는 분들은 자체적으로 만드셔도 되는데, 요 내용들은 별도로 좀 필요하세요. 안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자, 그러면 닥터북은 어떻게 되느냐? 닥터북은 그냥 자동 집계가 됩니다. 그냥 이 말씀만 드릴게요. 자동 분류가 되고요. 이 매크로 작업은 닥터북에서 하지는 못하고, 저희도 역시 어떤 별도의 매크로를 가지고 이, 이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카드 저, 어, 경비가 누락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합니다. 자, 그러시면 어, 제가 이제 광고해 드린 것처럼 실제 우리가 현금 영수증 지출 증빙 카드라는 게 있어요. 이 내용을, 이 카드를 어떻게 발급을 하는지를 한번 같이 볼게요. 어, 자, 현금 영수증 국세청에서 사업자용 지출 증빙 카드를 만들어 놓으시면 이건 복수의 카드로 만들어도 됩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정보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또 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만들어서 많이 스태프분들 뭐 주셔도 되고, 뭐 배우자분을 주셔도 되고, 그 현금 쓰실 때 이 카드를 내면 원장님 그 현금 영수증 사업자 지출 증빙에 돈이 이제 계산서 발행되듯이 이렇게 모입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먼저 국세청 로그인 하시고 조회 발급으로 오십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전자세금계산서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다 보실 수 있으니까 전자세금계산서 들어가신 다음에 목록조회 들어가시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이건 뭐 너무 쉬우니까 뭐 다 아실 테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현금영수증을 들어가신 다음에 매입내역 지출증빙 조회, 매입내역 증질 누계 조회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런 내용들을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바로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현금 영수증 지출증빙으로 사용하신 내용들이에요. 여기에 사용자명에는 병원 이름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가맹점은 이제 사용하신 내용이 나올 거고, 요 발급 수도는 원장님 사업자 번호의 끝에 네 자리가 나올 거고. 자, 그러면 이, 이 샘플 보면은 오만 원, 십삼만 원 이렇게 된 것들은 다 계산서가 끊긴 게 아니라 현금 영수증으로 발행을 받았다는 거예요. 계좌로 돈을 보내서 현금 영수증을 받을 경우도 있고, 나가서 어, 금액이 큰 금액은 좀 안, 작은 금액이 안 보이네요. 이게 뭐 오천 원, 육천 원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현금 영수증을 발행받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 월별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국세청이. 그래서 현금 영수증 사용하신 것도 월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 이 카드를 그러면 어떻게 발급을 받는지 그 내용을 볼게요. 자, 카드를 발급받는 순서는 홈택스에 들어가시고 조회 발급, 현금 영수증, 현금 영수증 전용카드 신청, 전용카드 신청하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실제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조회 발급 들어오시고 현금 영수증 클릭한 다음에 자, 이번에 이제 조회가 아니라 이 밑에 이런 게 있어요. 현금 영수증 전용카드 신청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신청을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전용카드 신청하기로 넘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끝났습니다. 전용카드 신청하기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 원장님 병원 이름 나오고 사업자 번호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그 조회대 조회를 해서 신청한 카드가 있으면 나오겠지만 없겠죠. 그러면 이때 추가 신청 이렇게 하시고, 추가 신청을 하실 때 병원 이름 확인하시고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에 이제 개수. 개수는 말씀드린 대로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지도 않고 금융거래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한 두세 개? 뭐 저는 이제 세 개라고 만들었는데 세 개 정도로 만드셔서 뭐 스태프분들 주시고 뭐 댁에 계신 배우자분이나 이런 분들 주시고 이렇게 해서 현금을 쓰실 때, 현금을 쓰실 때 사용하시면 매우 활용도가 높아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뭐 개인정보 들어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금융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라서 많이 만들어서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사 강에서는 우리가 나중에 세무사무실에 개정변 원장이 왔을 때 경비 누락을 점검하기 위해서 세금계산서, 계산서, 사업자용 현금영수증 증빙 이런 내용들을 국세청에 들어가서 월별로 다운을 받아 놓으시라 라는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경비에 대한 과목을 조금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